워렌 버핏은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이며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의 씨이오입니다. 버핏은 천구백삼십 년에 네브래스카주에서 태어났으며 그의 재정적 성공과 투자 철학으로 유명합니다. 그가 운영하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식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연평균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가 가장 큰 수익을 내었던 시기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워렌 버핏은 초기에 투자를 시작했으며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여러 기업에 투자하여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의 주요 투자 중 하나는 텍사스 비프 스테이크하우스였는데 이 회사에 대한 투자로 매우 높은 이익을 얻었습니다. 버핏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주식 시장의 변동성을 이용하여 큰 이익을 창출했습니다. 특히 워렌 버핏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블랙 먼디로 알려진 주식시장 크래시 당시 많은 주식을 저렴하게 매입하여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버핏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과 이천 년대 초반에 경제와 금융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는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 다양한 기업들에 대한 지분을 보유하고 그들의 성장과 가치 증가를 통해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발생했을 때 버핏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 금융기업들을 저렴하게 매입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버핏이 공개적으로 말한 가장 큰 투자는 금융기업인 골드만 삭스 웰스파고에 대한 투자였습니다. 이로써 그는 위기 상황에서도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워렌 버핏의 투자 명언 열 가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내일에 믿지 마라. 오늘에 투자하라. 이. 투자는 근시안적인 시장의 반동에 좌우되지 않아야 한다. 삼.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 사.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투자하지 말라. 오. 시장은 올바른 가격을 내주지 않을 때도 있다. 그때는 기다려라. 육. 오랜 기간 동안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긴장을 버틸 수 있어야 한다. 칠. 저평가된 주식을 찾고 오래 보유하라. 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질적인 경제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다. 구. 위험이란 자신이 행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때 나타난다. 십. 자본은 양도 비용이 큰 자산으로부터 양도 비용이 적은 자산으로 옮겨가야 한다. 가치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